안녕하세요. 저는 신재은이라고 하고요. 단국대학교 치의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수험기간은 1년 반 정도 되고 현강을 수강했습니다. 현강에서는 우선 타임 어택이 저에게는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문제를 풀 때 편입 시험 특성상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특징이 있어서 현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간단한 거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그냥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홍영 선생님만이 가지고 있는 타임 어택을 보고 선생님을 선택했습니다. 편입시험 특성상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김홍영 선생님만이 이 타임 어택을 대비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도움이 됐던 건 기출문제 풀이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많은 문제를 풀어도 가장 의미 있는 문제는 기출문제거든요. 기출문제를 다른 학원이나 사설 학원에서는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선생님은 많은 연도의 문제를 한 문제집에 정리해 주시고 풀이를 이해하기 쉽게 해주셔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실 매일매일 공부하기 싫었던 <laughs> 것은 맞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학원에 나가서 공부를 시작하고 학원이 문 닫는 시간까지 공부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귀가를 한다는 점에서 현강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요약하자면 포기하지 않는다. 이 의지를 가지고 시작하면은 누구든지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한마디를 마음에 품고 시작을 했었는데요. 시험 기간이 길어요. 12월부터 2월까지 매번 모든 학교를 시험 보러 다니는데 중간중간 힘든 과정도 많고 시험이 너무 어려워서 예상보다 어려운 문제들에 좌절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하지만 마지막 시험, 마지막 면접이 끝나는 날까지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에는 합격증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후배님들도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시작한다면 무조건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홍영 클래스 화이팅!